기가 차다, 어이가 없다, 어처구니 없다. 의미 확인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이가 없다는요. 어처구니 없다, 어처구니가 없다. 두 단어 비슷하게 사용합니다. 영수의 실수로 우리 팀이 과제 0점을 받았다. 분명 영수의 실수다. 그런데 영수는 우리에게 화를 내고 있다. 나는 영수의 행동에 너무 어이가 없었다. 이때 어이가 없었다는 기분이 나빠서 하고 싶은 말이 없어요. 어떤 결과가 너무 싫어요. 화가 나요. 기분이 많이 나빠요. 그래서 하고 싶은 할 말이 없어요. 이런 의미예요. 돈을 내고 분명 예약을 마쳤다. 그런데 호텔의 실수로 빈 방이 없다면서 다른 곳으로 가라는 연락을 받았다. 정말 어이가 없었다. 어떤 사람이 내 좌석에 앉았다. 비켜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자신이 그냥 앉아서 가고 싶다며 나에게 다른 자리로 가라는 어처구니가 없는 말을 했다. 그렇게 어이없는 행동을 했으면서 넌 반성이 없니? 내가 전화를 받으러 자리를 잠시 비운 사이에 식당 종업원이 내가 먹던 음식을 모두 치웠다. 어이가 없었지만 수업 시간이 다 돼서 그냥 참았다. 자신이 잘못을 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전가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회에서 살고 싶지 않다. 어이없게도 답안지에 정답을 잘못 썼다. 영수가 갑자기 화를 냈고 미선이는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네가 한 행동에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다. 경찰의 실수로 어이없이 범인을 놓치고 말았다. 그 선수의 실수로 우리 팀은 경기에서 어이없이 지고 말았다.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명령은 나에게 하지 마세요.
다음은 기가 차다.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의미는 어이가 없다와 비슷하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수야, 너가 잘못을 했잖아. 그런데 왜 화를 내? 나는 너무 기가 차서 할 말이 없다. 이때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다와 비슷해요. 그런데 다음의 문법은 비슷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장들 주의하셔야 돼요. 영수가 어이없이 실수를 했다. 영수가 기가 차게 실수를 했다. 비슷하지 않은 표현, 의미가 달라집니다. 이때 사용하지 마시고 해서 어이가 없다, 해서 기가 차다 이런 식의 서술형에 사용합시다. 두 번째는 정말 최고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야, 영수가 만든 김치찌개는 정말 맛있어. 영수가 만든 김치찌개는 정말 기가 찬다. 어떻게 저렇게 노래를 기가 차게 잘 부르지? 이렇게 사용하는데 이 문법은 쓰기보다는 말을 할 때 사용하면 좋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그렇게 춤을 기가 차게 추는 사람은 처음 봤어. 영수가 만든 음식은 정말 기가 차게 맛있다. 영수가 노래는 기가 차게 잘 불러. 그렇게 나에게 화를 내니까 나는 기가 차서 할 말이 없다. 잘못을 했으면서 반성을 하지 않는 저 표정에 기가 차서 할 말이 없다. 너가 청소를 한다고 했으면서 왜 안 해? 난 너무 기가 찬다 지금. 여기에서 노랗게 표시된 부분은 정말 최고예요 이런 의미고요. 빨간색의 기가 차다는 너무 기분이 나빠 이런 의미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